이거 기재부 쌈짓돈 아닌가? 또는 일본에 대해서 좀 약간 외교적으로 과도한 어떤 액션을 취한 거 아닌가? 아까 상호주의 차원에서 얻은 게 뭔가? 없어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일 외무장관 협의 거치면서 그 다음날 엔화 외평채를 발행하겠다 계획을 했습니다. 엔화 외평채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때가 최초인 거죠, 대한민국에서.
예,
예, 그렇죠. 최초였고. 기재부가 당시 밝힌 엔화 외평채 발행 목적이 양국 간의 민간 협력 상호 투자 활성화, 상호 투자 대상이 됩니까, 외평채가? 목적 자체가 가능한 겁니까? 글쎄요. 그 당시에 굳이 엔화를 확보할 필요가 있었는가 보니까 당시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도 괜찮았어요. 환율도 괜찮았습니다. 우리나라 주로 환율 방어를 위해서 쓰는 건 달러 베이스로 하죠.
예.
심지어는 한일 간의 통화 스왑을 합의했는데 그때 통화 스왑이 달러 베이스로 해요. 엔화 베이스가 아니라. 한국 돈이 달, 달러로, 달러가 다시 엔화로 서로 왔다 갔다 이런 구조예요. 그런데 엔화 외평채를 발행해요. 이상하지 않나요? 한국은행에 제가 물어봤습니다. 한국투자공사에 맡길 때 뭘로 하느냐? 달러밖에 없답니다. 그런데 기재부가 특이하게 이십삼 년도에 엔화로 이렇게 맡겼어요. 통상적으로 보면은 위탁자산이 주식이든 채권이든 대체자산이든 분산 투자를 하죠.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엔화 위탁자산에 대해서는 채권하고 주식에만 했어요. 이렇게 하면은 한 이틀이면 돈이 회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맘만 먹으면. 그 해에 서른일곱 번의 투자위원회가 개최가 됐는데 이 건이 투자위원회 심사도 안 됐어요. 이 건을 딱 보니까 이거 기재부 쌈짓돈 아닌가? 언제든지 필요하면 아무 때나 쓰려고 하는? 또는 일본에 대해서 좀 약간 외교적으로 과도한 어떤 액션을 취한 거 아닌가? 아까 상호주의 차원에서 얻은 게 뭔가? 없어요.